에이치엘비가 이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하며 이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추량파는 음봉의 의미를 자주 강조드렸는데 추량파 방송을 자주 보셨다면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는 어렵지 않게 반등할 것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만 칠천오백 원 구간은 추량파가 지난 이월 구일 무료 추천 종목으로 에이치엘비를 추천하면서 설정했던 일 차 목표가였습니다. 추천 당시는 삼만 칠천백 원이었다가 파동의 변화로 몇 호가 이동하며 지금은 삼만 칠천오백 원으로 저항력이 형성되었는데 추량파의 목표가를 터치한 후에 해당 구간에서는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고 있으며 현재까지도 적지 않게 저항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금일 거래량은 육십칠만 주로 전일보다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내일은 주식 배당에 따른 추가 상장 물량이 정식으로 입고되는 날이기 때문에 선매도 기간이었던 지난 이틀보다는 거래량이 늘어날 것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량파는 지난달부터 에이치엘비를 가급적 매일 분석해드리고 있는데 사측이 오월 엔디에이 신청을 공식화했기 때문입니다. 장기 투자 목적으로 에이치엘비를 보유하고 있지만 거의 매일 방송을 진행하다 보니 단기 지지와 저항 구간을 말씀드리게 되었는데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추량파가 제안한 지지와 저항 구간은 굉장히 정교하게 지지력과 저항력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여일 전부터는 삼만 삼천삼백오십 원이 단기 지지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정확하게 해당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었으며 오늘도 상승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추량파 방송을 지속적으로 시청하시다 보면 지지와 저항 구간의 정교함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며 추량파가 제시하는 지지와 저항 자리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금일 에이치엘비그룹은 바이오로 업종 전환한 이후 처음으로 바이오 포럼을 개최하였으며 많은 언론들이 이를 보도하였습니다. 금일 행사에서 진양곤 회장은 매일 리보세라닙의 엔디에이 제출 상황을 확인하고 있으며 현재로서는 굉장히 순조롭다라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엔디에이 제출 시기는 항서제약이 공개한 것이지만 오월 엔디에이 신청이 거의 확실시된다라고 말하며 다시 한번 엔디에이 신청 일정을 강조하며 자신감을 피력하였습니다. 에프디에이는 통상적으로 엔디에이 신청 후에 두 달간의 검토 기간을 거쳐서 최종 수락 여부를 결정합니다. 리보세라닙 개발을 주도하고 있는 에이치엘비의 백 퍼센트 자회사인 엘레바의 대표이사는 우선 심사일 경우에는 내년 일월에 승인될 것을 예상하며 일반 심사일 경우에는 내년 오월에 승인을 예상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보통은 승인을 기대한다라고 유보적으로 표현하는 게 일반적인데 해당 언론이 과장을 한 것이 아니라면 굉장한 자신감을 내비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정도 뉴스가 나와주고 코스닥이 이 점 삼팔 퍼센트나 상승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금일 에이치엘비의 이 점 구 퍼센트 상승은 조금 아쉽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일은 주식 배당에 따른 추가 상장 물량이 정식으로 입고되는 날이기 때문에 거래량의 변화와 함께 조만간 새로운 파동의 분수령을 맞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유럽 증시는 일제히 하락으로 마감하였으며 미 증시는 중소형 은행주 하락의 영향으로 다우와 에스앤피가 이틀 연속 약세를 보인 반면 나스닥은 마이크로소프트의 호실적에 따른 기술주의 반등으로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정규장이 끝나고 발표된 페이스북을 운영하는 메타가 호실적을 발표했기 때문에 기술주들은 오늘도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아 증시 또한 소폭 상승으로 마감하였으며 코스닥은 이차전지의 급반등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하였으며 대형주와 소형주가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은 이 점 삼팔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하였으며 시총 상위권에 포진한 이차전지가 상승을 주도하였습니다. 코스피는 오랜만에 철강과 비금속의 순환매가 찾아왔으며 제약바이오 섹터는 영 점 육육 퍼센트 하락으로 지수보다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은 한동안 조정을 받았던 이차전지가 급반등하며 에코프로비엠이 포함된 전기전자 섹터가 초강세를 보였으며 아이티 부품 섹터가 뒤를 이었습니다. 제약바이오 섹터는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으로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전일 코스닥 제약바이오 섹터의 추세선을 보여드리며 반등 가능성이 큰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반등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주가와 지수업종 차트를 비교해보면 여전히 사월 십칠일 이후로는 비슷한 궤적을 그리며 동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가 대상승할 때는 비교 차트에서 코스닥을 교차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해당 시점을 주시하는 것도 좋은 참고가 될 것입니다. 최근 주가 조작에 연루된 종목들이 폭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식으로 일확천금을 노리며 도박처럼 접근한다면 언제든 위험에 노출될 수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 무료 추천 종목은 시황을 바탕으로 차트의 변곡점에서 종목을 추천하고 있기 때문에 과대평가된 종목을 접근하는 일이 없다는 것을 강조드리겠습니다. 회원들에게 추량파 최선호주를 추천하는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또한 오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섹터별로 다양하게 분산 투자를 하게 된다면 순환매가 찾아오는 섹터에서 익절을 하며 조정받는 섹터에서 매집을 하게 되면서 주식의 진가와 묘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코스피는 기관이 과한 매물을 쏟아냈지만 외국인과 개인이 받아주었으며 코스닥은 개인이 매도했지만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순매수로 대응하였습니다. 외국인은 현물 시장에서는 매수세를 보였지만 선물 시장에서는 오천칠백 계약을 순매도하며 관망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금일 에이치엘비 수급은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순매수하였으며 개인은 팔 거래일 만에 매도세로 전환한 이후에 삼 일 연속 매물을 쏟아냈습니다. 최근 일 개월 수급을 합산하면 기관은 사천 주를 순매수하였고 외국인은 삼십삼만 육천 주를 순매도하였으며 개인은 이십팔만 팔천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금일 거래금액에서 차지한 공매도 비중은 육 점 구육 퍼센트로 확인되었습니다. 금일 대차잔고는 사천팔백칠십팔억 원으로 최근 잔고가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 기준 공매도 잔고는 삼백팔십삼만 주로 확인되었습니다. 오늘의 에이치엘비를 총평하자면 추량파가 오래전부터 단기 지지구간이라고 말씀드린 삼만 삼천삼백오십 원 구간을 어제는 정확히 터치하며 반등하였는데 오늘도 상승 추세를 이어갔습니다. 어제 양봉은 오늘장을 기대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금일 양봉 또한 사월 이십사일에 시가를 회복했기 때문에 내일 상승 추세를 이어갈 확률이 조금 더 높다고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금일 구독자 종목 분석은 주식의 기본 이론이 첨부되어 있으니 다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구독자 종목 분석에 선정된 종목은 카나리아바이오입니다. 카나리아바이오는 양계와 양돈 사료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내일 합병 이슈가 있지만 오늘은 시간 관계상 차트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사만 이천사백 원이라는 저항을 앞두고 윗꼬리를 남겼는데 한 차례 저항 구간을 두드렸기 때문에 저항력이 조금은 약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구간을 즉시 돌파하지 못한다면 상황에 따라 조금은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또다시 저항력이 커진다는 것이 보편적인 파동이론입니다. 현재는 조정을 보이며 파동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며칠간의 행보가 중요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현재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또다시 조정을 보인다면 향후 반등이 나와줄 때는 사만 사백 원이 새로운 저항 구간으로 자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차트 이론은 경험과 숙련된 노하우가 필요하기 때문에 쉽게 이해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한번 결정된 저항 라인이 계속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파동에 따라 변한다는 것이며 이를 숙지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카나리아바이오는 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에 역사적 고점을 노크했었기 때문에 오만 원 위로는 기준을 삼을 수 있는 일봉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재무제표를 통해 주가를 추산할 수 있지만 초보 투자자한테는 너무 어려운 숙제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만 원이라는 round figure 가격은 굉장히 상징성이 있는 가격대입니다. 참고할 일봉이 없는 상태에서 신고가 부근의 round figure 가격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오만 원 구간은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으며 해당 구간에서는 부분적으로 익절했다가 조정 시 재매수하는 것이 효율적일 것입니다. 만약 조정을 받는다면 삼만 이천팔백 원은 충분한 지지력이 있으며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은 추량파도 진입하고 싶은 아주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삼만 이천팔백 원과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 사이에 주가가 형성될 때 댓글로 내용을 알려주시면 공식적으로 해당 종목을 추천도 하고 대응 방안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보유 중이거나 관심 있는 종목을 남겨주시면 좋아요가 많은 순으로 매일 한두 종목을 선별해서 간단한 분석과 함께 목표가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추량파가 제시하는 목표가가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영상을 필히 시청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굉장히 놀라울 만큼 정교한 추량파의 매도 타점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